철구야!
어, 안녕하세요.
왔어?
안녕하세요.
야, 철구 오랜만이다.
아, 형 오랜만이야.
야, 옛날에 저, 너 신인상 받지 않았냐?
아유, 난리 났지. 신인상 받고 스리랑카 대사관한테 나 감사패도 받았잖아.
와.
아이, 뭐 형도 대단했잖아. 열 잭슨왕 뭐 난리 났지, 아주 그냥.
아, 예전에 최우수상 받았잖아.
야, 진짜.
재수 씨가 너 잘해주겠다.
내 팬이었어, 와이프. 창원에서 나보러 서울까지 올라오고 막 몇 시간씩 기다리고 그랬잖아. 완전 성공한 덕후야, 우리 와이프.
여보, 걸레 좀 닦아.
어.
여보, 가자.
어, 알았어.
어, 가.
여보, 뭐해? 가방 안 들어?